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팔십구 편에서 구십일 편까지의 말씀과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십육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중에도 여러 가지 귀한 말씀을 하고 계시지만 특별히 사랑에 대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십삼 장의 말씀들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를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무리 천사 같은 말을 하고 영성이 충만하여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됩니다. 심지어 전 재산을 털어 어려운 이들을 돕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목숨을 내주더라도 사랑이 동기가 아니라면 아무런 유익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제 주신 말씀에 감사하면서 우리 모두 진정한 사랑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름을 아는 자를 건지시고 높이시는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신 예수님. 천사 같은 말, 유창하고 감동적인 설교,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심지어 전 재산을 털어 구제하고 몸까지 던져 죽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임을 알았사오니 말씀대로 행하여 진정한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오늘 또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삶으로 살아내어 우리 모두 진정한 사랑의 사람으로 거듭나 미움이 사라지고 사랑이 넘쳐나는 아름다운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